안녕하십니까, 최민경입니다. 날씨도 쌀쌀하고 눈도 많이 오고 그랬었는데 잘들 지내셨어요? 오늘도 역시 백만갑을 하러 어, 나갔다 왔습니다. 지난 수요일에 눈이 너무 많이 와서 나가려다가 못 나갔더니 이제 오늘은 이제 나가서 모든 분들을 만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돌아다니는 그 코스가 있거든요. 그래서 평생학습원에 가서 많은 분들을 만나고 또 점심시간에 이제 공원에 산책하고 커피들 나누시는 그분들이 계셔요. 그 팀들이. 그래서 갔더니 역시 거기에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금방 센터에서 밤 따끈따끈하게 쪄가지고 간 것도 이제 나눠드리면서 이제 많이 친해졌어요. 한 두어 달 그분들을 만났으니까요. 그래서 언니 전화 한번 하게 전화번호 좀 줘봐 그랬더니 아니라 그래요. <laughs> 그래서 그 옆에 분들 이게 다 하니까 다 안 가르쳐줘요. 그래서 아직은 전화번호를 이제 받기가 좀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에 그러면 식사 한번 하자 이제 이렇게 하고 돌아왔어요. 그러면서 거기로 이제 돌아서 이제 내려오면서 이제 미용실을 들리게 됐죠. 그랬는데 그 미용실 원장님은 식사를 전날 갔을 때는 식사를 하고 계셔서 원장님 그냥 여기 밤 간식으로 놔두고 갈게요 이러고 이제 왔어요. 그런데 요번에 이제 금요일 날은 가서 이제 또 들렸죠. 그랬더니 이제 어떤 손님이 이제 머리를 이제 다 하고 돌아가시려고 이제 준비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아주 머리가 너무 멋지게 됐어요. 그래서 어머, 청담동 사모님 같은 머리 하셨네요. 그랬더니 그분께서 나이가 드셨는데 고맙다 그래요. 그래서 아주 음, 머리를 그렇게 하고 좀 기품이 나시는 그런 분이었어요. 그랬더니 원장님도 웃더라고요. 그래서 원장님 식사는 미용실에서 해 드시나 보네 그랬더니 제가 미용을 오래 하다 보니까 위를 다 망쳐서 바깥에 음식을 못 먹어서 여기 주방에서 해 먹는다고 그래요. 그래서 어 그래요. 내가 된장도 담근 지가 한 이 년 됐는데 삼 년이면 뜰라 그러대. 조금만 기다려봐 원장님 그랬더니 웃어, 웃더라고요. 그래서 쪄가지고 한 밤 이제 두 알을 손에다 이렇게 에, 드렸더니 얼른 받아서 이렇게 따끈따끈하니까 요리조리 이렇게 만져요. 전에 같으면 감히 어림도 없죠. 그냥 애터미 현기증 난다고 <laughs> 나가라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그렇게 가까운 그러면서 이제 그 아직 제가 그 머리하러 올 때 나한테 부담 주려고 오면은 오지도 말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알았다 그러고서 이제 들어갔기 때문에 아직은 애터미에 대한 얘기를 더 이상 그분께 못해요. 왜냐, 좀 또 찾아다니다 보면 그 어느 찬스적인 날이 오겠죠. 그때 이제 말하려고 지금 말은 안 하고 있는데 일단은 그렇게 친분감이 생겨서 정말 동네 언니처럼 그렇게 맞아주는 그런 시간들이 됐어요. 그래서 그렇게 그렇게 반대를 했던 그분들의 마음도 돌려놓을 수 있, 있었던 음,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서 나와서 이제 저희가 이제 늘 가는 협동조합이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거기를 갔더니 여러분들이 거기에 꽉 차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머 안녕하세요 그러고 들어갔더니 길에서 만났던 분들 아니면 공원에서 만났던 분들 그런 분들이 계셨어요. 그리고 처음 뵙는 분은 두 분이고 전임 회장님과 현재 회장님도 계시고 이제 그렇게 예, 여러분들이 계셨어요. 그래서 이제 쪄가지고 한 밤도 내놓으면서 밤들 드세요. 그리고 이제 커피도 이제 끓여서 이제 함께 나눠 어 이제 먹고 이제 이렇게 시간을 이제 쭉 보내고 있는데 그분이 이제 그러시는 거예요. 아유, 내 예감이 맞았어. 그 회장님이. 그러면서 오늘쯤이면은 애터미가 오지 않을까라고 했다고 그런 말씀을 하셔요. 그러니까 그동안 음 저희를 기다린 거예요. 그래서 눈 와서 그랬죠. 회장님, 지난번에 여기 올, 오려고 오다가 눈에 빠져서 도로 돌아갔어요. 이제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아 기다리고 있으면서 이 휴지나 하나 갖다 줘요. 이러면서 이제 처음으로 주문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에, 휴지 주문해서 드리고 그랬는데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던 중에 어디를 뭐 샘플 좀 주고 어쩌고 저쩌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회장님, 제가 본품을 샘플로 드릴 테니까 써보시고 좋아서 오케이 하면은 그 화장품을 쓰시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저한테 돌려주세요. 그랬더니 아유, 지금 남아있는 화장품이 있어서 그 화장품이나 쓰고서 그때 생각해 본다고 이제 저희가 자주 찾아가니까 당신 나름대로 생각을 했던 모양이에요. 화장품도 좀 바꿔 써야 되겠다. 예전에 써봤으니까 알 거 아니에요. 애터미 제품이 좋다는 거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고 그러면 제가 월요일 날 올 때는 화장품을 갖고 와서 마사지도 해드릴 테니까 제가 수건까지는 준비 못하니까 각자 수건을 좀 준비해서요. 그러고서 오세요. 그러면 마사지 해드릴게요. 그랬더니 아 그럼 좋다고. 그래서 이제 월요일 날은 그분들 마사지도 이제 할 겸 다시 찾아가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한 분이 또 그러시는 거예요. 아유, 나는 당신한테 못 팔아주는데 이래서 아니 부담 갖지 마세요. 그냥 그냥 놀러 오세요. 그랬더니 자기가 아는 사람한테 아마 헤모힘도 구매해서 드시고 그러나 봐요. 그래서 아이 거기서 드시라고 전혀 부담 갖지 말고 그냥 오셔요. 마사지 하시러. 그랬더니 그렇다고 이제 좋아서 이제 보니까 이제 성당 묵주 반지도 끼워서 자매님이라고 제가 불렀거든요. 저도 성당을 다니기 때문에. 그래서 더 이제 그분이 친분감을 갖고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나누고 이제 예, 오게 됐어요. 그러는데 이제 이렇게 이제 저희가 두 달간 이제 이렇게 행동을 하고 찾아뵙고 이제 이렇게 하니까 처음에는 무관심하고 오지 말라고 그러고 이제 막 그러시던 분들이 이제는 요때쯤이면 오겠다라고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기다림의 시간들이 이제 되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그렇게 그 이제 돌아오면서 이제 또 저희가 인덕원 쪽으로 넘어갔어요. 그랬는데 세 시에 이제 거기서 좀 하려고 했더니 너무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 거예요. 그래서 밖에 계신 분들도 추워서 막 뛰어다니시고 좀처럼 쳐다도 안 보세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다시 사무실로 들어와서 이렇게 바람이 불고 추울 때는 이제 지하상가나 상점들을 둘르는 걸로 해야 되겠다. 그리고 스폰서님과 이제 다시 전략을 다시 짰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니다 보면 그때그때 날씨 상황이나 그, 그런 어떤 상황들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노하우도 생기고, 그래서 이제 이 맨날 그렇게 똑같은 방법이 아닌 다른 상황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이 연결이 되죠. 그래서 백만갑을 해봐야 내가 어떻게 할지를 그 현장에서 부딪히는 일들을 수습하고 그대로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이번에 어, 석스 세미나가 세 번째인 줄 알고 이십, 이십일 일 날이라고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에, 이번에는 한 주 더 땡겨졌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지난번에 눈구덩이에서 발견한 흑진주 <laughs> 퍼시픽 이번 세미나에 같이 이제 본사로 가려고 이제 이렇게 시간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자만 하면 어디서든지 못할 수 게 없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는 너무 날씨가 춥고 이제 밖에서 활동하기가 좀 힘드니까 이제 안으로 들어가는 전략으로 다 다시 이제 짜서 다음 제가 영상 올릴 때는 제가 다른 거를 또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것을 올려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음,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